오늘 뉴스는 다시는 결혼 안 해요. 칠십칠 세 박막례 할머니가 털어놓은 아픈 과거. 안녕하세요. 뉴스 빠르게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뉴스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인기 유튜버 박막례 할머니가 자신의 파란만장한 결혼 생활과 남편의 외도 경험을 처음으로 공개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밉지 않은 관종언니에 출연한 박막례 할머니는 과거 결혼 생활의 아픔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우리 친정은 잘 살았고 시댁은 못 살았다고 말문을 연 박 할머니는 친정엄마가 남편에게 우리 딸 벌어서 먹이라고 오십만 원을 줬는데 그 돈을 들고 도망갔다며 당시 상황을 회상했습니다. 남편이 목포 양조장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간 박 할머니는 우리 엄마가 준 돈 내놓으라고 했다면서 그 돈으로 뭐 했냐고 했더니 옷을 샀다고 하더라. 다른 짓을 했을 것이라며 여전히 남아있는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남편의 반복된 외도였습니다. 남편이 양조장에서 총각 행세를 했다는 박 할머니는 셋째를 낳고는 다방 여자하고 바람이 나서 자취를 감췄다고 폭로했습니다. 일 년 후에는 이혼을 요구하는 전화가 왔고 그것이 마지막 연락이었다고 합니다. 재혼 의사를 묻는 질문에 박 할머니는 안 한다고 단호히 답했습니다. 남들이 재혼하고 연애도 하라고 하는데 절대 안 한다. 한번 해봤으면 됐다. 그놈이 그놈이다. 거기서 거기니까 길들여서 사는 게 낫다는 솔직한 답변에 현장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박막례 할머니의 이러한 솔직담백한 인생 이야기는 비슷한 경험을 가진 많은 여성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